자, 갑니다. 어, 모의고사 육 쪽입니다. 육 쪽 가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신의 단가 육 장 중에 일, 이, 삼, 육 장이 나와 있습니다. 장부의 하울사 많은가 모르는가, 효제 충신밖에 하울 일이 또 있는가, 어저 뭐 인도에 하울 일이 다만인가 하노라. 야, 요새는 이렇게 다 해설해서 나오니까 얼마나 좋을 때입니까? 이 부분 일 장은 근데 사실 읽지 않고도 우리들 알 수가 있지. 아까 배웠잖아요. 효제 충신 부분구. 그쵸? 그래서 이 작품을 왜 썼나 나온 이유가 나와 있는 장이라고 했잖아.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 장. 남산에 많던 소리 어디로 갔단 말인가? 귀양 가지 않았으면 죽었겠지 뭐. 그지? 난후 부근이 그다시도 날래시고. 그래서 이 학교에서 이 모의고사로 이제 줬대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반선 달리하는 건데, 만약에 이 모의고사에 난을 해석을 해준다면 이 난은 무조건 서술형으로 나옵니다. 예, 어, 학교에서 했나요? 어.
난 가지고 임업대.
어, 자, 이게 내가 얘기했죠. 누구 폐위시키는데 그 폐위시키는 난 이름을 만약 학교에서 알려줬다 그러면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난후 부근이 그다시도 날래시고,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도끼죠, 도끼. 도끼가 날래서 잘리는 거야. 두어라. 어, 괜찮대. 우로 곧 깊으면, 우로가 뭐예요? 비와 이슬을 아울려 이런 말. 다시 깊으면 다시 볼까 하노라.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충신들이. 그죠? 복귀가 되거나 아니면 뭐예요? 죽어서라도 명예회복을 한다는 수입니다. 그 장. 삼 장 갑니다. 창밖에 비 오고 뜰가에 제비 나니 적게 예쁜 무슨 일 끝이 없어. 저 제비 비비를 보고 한숨 겨우 하나니. 이 부분에서 뭐였어요? 어, 뭐였어요? 지금 얘가 지금 제비가 날고 있잖아요. 그치? 날고 있잖아요. 이 부분. 아, 삼 장에서는 뭐가 됐어? 객관적 상관물이 됐고, 어, 육 장 설원에 매아보려고 잔을 잡고 창을 여니 겨울 부분이죠. 석기고 여행곳에 자전거 향기로다. 이 향기는 누가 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내가 내는 거. 어저 뭐 호접이 임금께서 이 향기를 알면 끊길 가능. 나 보고 싶죠? 폐하. 이 부분이었습니다. 나 부분 만분가 우리가 앞부분 나올 줄 알고 아까 앞부분을 판서로 공부를 했더니 뒷부분이 나와 있지. 어쩔 티비. 겹친 부분이 있어 좀 다행이야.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백옥 같은 내 마음 님을 위해 지켰더니 장한 어젯밤에 무설에서 뻗치며 해질녘에 대나무 옷음에 얇고 차구나. 아까 이 부분 배웠잖아. 그지? 난초를 꺾어지고 님계 친구 바라보니 난초 절개를 상징하죠. 약수 가려진 곳에 부정 구름길이 험하다. 다 썩어나게 얼굴 천만도 채 몰라서 초찬 이 얼굴이 인그려 이러한가. 어, 상사병으로 지금 말랐어. 천층 파도 한가운데 백적 장대 올랐더니, 그러니까 천층 파도 가운데 백적 장대 올랐다. 아주 위태한, 위태로운 상황이라고 있는 거죠. 누란지라고 하나? 뜻밖의 회오리 바람 화나 중에 내리니 엉망길 못에 빠져 하늘 땅을 모르겠다. 노나라 흐린 물에 한단이 무슨 죄이며, 아까 에이비씨디였죠. 집나라 사람 취한 자는 월나라 사람 무슨 죄입니까? 탓입니까? 성문 모진물에 옥석에 한개 타니 뜰 앞에 심은 난이 반이나마 시들었구나. 이 나는 또 본인과 같은 충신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중략 이유는 제가 안 했는데 이게 여기서 나오네요.
바람에 부득해 흑록강 떨어진 듯 모모한 듯 지급법 천지를 끌쳤고 물고기가 기러기도 무정하니 옷 같은 얼굴을 그리다가 말겠구나. 매하나 보내고자 영도를 바라보니 마치 보여 삼인국 송민과 같은 모습이 드러나 있습니다. 처마 위에 뜬 달은 예전에 보던 낯빛인 듯 따뜻한 봄 언제 볼까 눈비를 혼자마자 푸른바다 넓은 곳에 넉조차 흩어지니 나의 긴 수매를 누굴 위해 적시는고 왜 눈물 누굴 위해 적시겠어 왕루에 적시겠지. 세상 칠이분이 옥진군자 명예신이 하늘 위 누각에 피를 울리시며 지하폭풍에 죽을 운명 벗기실까 죽기도 운명에 살기도 하늘이니 운명론적 세계관입니다. 죽는 것도 운명이고 살기도 하늘이 만들어주신 거니 진체 횡행도 공자도 못 면하며 죄 앞에 잡힌들 군자라도 어찌하겠느냐. 자, 이분 보세요. 자, 죄 없이 잡힌들 군자라도 어찌하겠냐. 그럼 본인의 결백을 주장하는 부분이죠. 월설에 눈물 어린 듯 십 년간 모두 원통하면서 일어나도다. 분노가 계속적으로 안 없어지고 있는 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분가가 관동별곡보다 조금 짧아요. 상당히 긴 작품이긴 하는데 이 긴 작품을 써보기 때문에 다 배울 가능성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 단어 몇 문제가 날 수가 있고 전체적 내용을 우리가 좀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아, 화자는 여성이었구나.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앞에 문제, 어, 우리 학원 전용 문제가 있는데 한번 요 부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부분은 영상 끊었다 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볼게요.